세상에 단 하나, 럭셔리와 혁신이 완벽히 융합된 순간. 바로 오늘 우리가 만날 차량, 제네시스 솔리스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뭔가 특별한 느낌이 오죠. 미래형 디자인, 전기 퍼포먼스, 그리고 감각적인 실내 공간까지. 지금부터 그 모든 걸 하나씩 뜯어보며 왜 이 차가 이천이십육 년을 대표할 럭셔리 세단으로 불리는지 직접 확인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볼까요? 제네시스 솔리스는 첫인상부터 강렬합니다. 전면부는 완전히 새로워진 쿼드 라이트 시그니처를 적용해 제네시스 특유의 고급스러움에 미래적인 감각을 더했습니다. 낮고 넓은 차체 비율은 스포티한 느낌을 극대화하면서도 곡선이 부드럽게 이어져 세련된 실루엣을 완성합니다. 전면 그릴은 완전한 폐쇄형으로 디자인되어 공기 저항을 최소화했고, 내부에는 공기 흐름을 제어하는 smart air flap 시스템이 탑재되어 효율성을 극대화했죠. 측면 라인은 간결하면서도 유려하게 떨어지는 roofline이 인상적이며 전기차 플랫폼 특유의 짧은 overhang 덕분에 안정감이 느껴집니다. 이십일 인치 다이아몬드 컷 휠은 세련미의 완성이라고 할 수 있죠. 후면부로 가면 수평으로 이어지는 라이트 바가 차폭을 강조하며 야간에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이제 퍼포먼스로 넘어가 보죠. 제네시스 솔리스는 듀얼 모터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을 탑재해 최고 출력 육백이십 마력, 최대 토크 팔십칠 킬로그램 엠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제로백은 단 삼 점 오 초. 하지만 단순히 빠른 차가 아닙니다. 솔리스의 진짜 매력은 정숙성과 균형감이죠. 제네시스는 e-Dynamic Control이라는 새로운 주행 제어 시스템을 도입했는데, 노면 상태와 운전자의 반응을 실시간으로 분석해 최적의 토크 배분과 서스펜션 세팅을 자동으로 조절합니다. 결과적으로 빠르지만 부드럽고 강력하지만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팔백브이 초고속 충전 시스템 덕분에 십 분 충전으로 약 삼백 킬로미터를 달릴 수 있고, 완충 시 주행 가능 거리는 최대 칠백이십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배터리 효율과 냉각 시스템의 개선으로 실사용에서도 꾸준한 성능을 보여주죠. 승차감도 눈에 띄게 진화했습니다. 전자제어 에어 서스펜션이 노면의 요철을 미리 인식해 차체를 자동으로 조절하고, 노면 소음은 능동형 노이즈 캔슬링 시스템으로 거의 완벽히 차단됩니다. 덕분에 마치 고요한 전용 라운지에서 달리는 듯한 느낌을 주죠. 브레이크 시스템은 고성능 세라믹 디스크를 적용해 제동력과 내구성 모두 최상급 수준을 자랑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제네시스 솔리스의 진정한 가치가 드러납니다. 미래의 럭셔리라는 콘셉트답게 내부는 기술과 감성이 완벽히 조화되어 있습니다. 이십칠 인치 panoramic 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대시보드를 가로지르며 중앙 콘솔에는 햅틱 피드백을 지원하는 크리스털 터치 다이얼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운전자는 필요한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하고 제어할 수 있으며, 인공지능 기반 보이스 컨트롤은 차량 내 거의 모든 기능을 자연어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소재 또한 압도적입니다. 천연 울 패브릭, 리사이클 가죽, 에프에스씨 인증 원목 트림 등 지속 가능성과 프리미엄을 동시에 추구했죠. 시트는 zero gravity position을 지원해 장거리 주행에서도 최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뒷좌석 승객을 위한 독립형 엔터테인먼트 스크린과 냉온 컵홀더, 자동 reclining 기능까지 완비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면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이동식 럭셔리 라운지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습니다. 또한 제네시스 솔리스에는 차세대 자율주행 시스템 에이치디에이 삼 점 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고속도로뿐 아니라 도심 환경에서도 차선 변경, 교차로 진입, 신호 인식까지 모두 자동으로 처리할 수 있으며 운전자는 단지 손을 살짝 얹고 있기만 하면 됩니다. 긴급 상황에서는 에이아이 판단을 통해 최적의 회피 경로를 스스로 찾아내기도 하죠. 이런 기술력에 걸맞게 가격대도 제법 높습니다. 국내 기준으로 기본 모델은 약 구천팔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에이더블유디 퍼포먼스 모델은 약 일억 삼천만 원대까지 올라갑니다. 하지만 실제로 타본다면 그 가격이 결코 비싸게 느껴지지 않을 겁니다. 제네시스가 말하는 정제된 전기 럭셔리의 의미를 몸으로 느낄 수 있으니까요. 결국 제네시스 솔리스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디자인, 퍼포먼스, 기술, 그리고 감성까지. 그 모든 요소가 절묘하게 어우러져 새로운 럭셔리의 기준을 세운 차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제네시스가 품격을 상징했다면 솔리스는 미래의 감성 그 자체입니다. 이 차를 처음 마주한 순간 누구나 느낄 겁니다. 아, 이제 진짜 시대가 바뀌었구나. 제네시스 솔리스는 단순한 진화가 아닌 완전한 변화를 상징하는 모델입니다. 앞으로 도로 위에서 이 차를 마주친다면 단 한 번의 시선으로 그 존재감을 잊지 못할 겁니다. 지금까지 제네시스 솔리스의 리뷰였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성능과 품격, 그리고 미래를 함께 담은 전기차를 찾고 있다면 이 차가 정답일지도 모릅니다. 비처럼 부드럽고 태양처럼 강렬한 존재, 이것이 바로 제네시스 솔리스입니다.